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요즘은 사케이의 영상이 많이 보편화가 되었고 더러 팔케이의 영상도 자주 접할 수 있잖아요. 제 최근 프로젝트가 유명 패션 브랜드 애니메이션 작업이었는데 초고화질 렌더링이 필요했어요. 전 기기였다면 밤새 렌더링했을 작업이 아이패드 프로 엠포에서는 한 시간 만에 뚝딱 끝나서 정말 놀랐어요. 덕분에 마감일 전에 여유롭게 작업 마무리했어요. 영상 편집이나 그래픽 작업 같은 고사양 작업을 주로 하는 사용자라면 이 모델이 확실히 유리합니다. 저도 영상 편집 작업을 할 때 프로 모델의 성능에 만족감을 느꼈습니다. 구입처와 할인 가격 정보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란 하단을 참조하시길 바랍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